궁금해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파리 같은 조그만 생물체는 냉동 후 다시 해동하는 실험을 했는데 살아났습니다. 조그만 생물체는 순간 냉동과 순간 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한 실험이었습니다. 하지만 인간의 경우는 부피가 크기 때문에 순식간 사이에 몸 전체를 냉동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냉동인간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또한 순간 냉동이 가능하다고 물이 얼음이 되었을 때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우리 몸의 세포들이 순식간에 모양이 변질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해동 후 정상적인 모양을 되찾기가 어렵습니다. 따라서 미래에 어떤 기술이 생겨날지는 몰라도 먼 미래에도 불가능해 보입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